안녕하세요. 주식 일출봉입니다. 아, 제주도 사는 게 쉽지 않습니다, 지금. <laughs> 아, 예. 부모님 식당 일을 잠깐 도와드리고 있는데, 아, 체력적으로 저도 뭐 다시 건강해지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는데, 아, 쉽지 않네요. 그, 그, 체력, 체력이 안 받쳐서 고생하고 있는데, 조만간 빠른 시일 내에 영상 하루에도 한 두세 개씩 올릴 수 있도록 좀 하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오늘 종목을 쭉 보니까 일반 멤버십 용으로 단테님께서 검색기 주신 게 있거든요. 거기에 나온 종목들이 좀 좋더라고요. 그래서 같이 몇 개 좀 보려고 하는데, 첫 번째 종목 같이 좀 볼게요. 이게 메디콕스라는 종목이고, 지금 여기서 보면 이렇게 여기서부터 볼게요. 요 흐름 보이시죠? 요 흐름을 뚫어내는 모양이 나왔습니다. 보이시죠? 이 흐름을 뚫어내는, 이렇게 봐도 뭐 이렇게 보면 더 확실해요. 여기서라고 쳐도 꼭지점 치면은 여기서부터 지금 반란군이 나온 모습이에요. 그죠? 근데 보시면 파란 점선도 뚫었고 구름대도 뚫었습니다. 그리고 매집봉을 두 개나 세우고 있고요. 그쵸? 감자를 했네. 감자를 해서 더 올라가는 건가? 신기하네요. 그래서 뭐 밥그릇 패턴은 아니에요. 그쵸? 뭐 일 번, 이, 하락하는 이 번 올리는 것 같긴 한데, 지금 뭔가 밥그릇의 모양은 아닌데, 요새 밥그릇으로 농사매매보다는 단타성이 짙기 때문에 얘도 그런 관점으로 좀 봐야 될 것 같고, 요 뚫어올린 요 자리가 이렇게 하고 이렇게 꼬리가 달린 게 요 자리거든요. 그럼 지금 요 앞전에 지금 매물대라고 하는 곳을 다 지금 먹어가는 모습이 요까지, 그죠? 요렇게 지금 먹었잖아요. 음. 요만큼 매물을 먹었기 때문에 요 매집봉이 좀 신경 쓰이긴 하는데, 그거 그 다음 번 이거고, 그 다음에 요렇게 뭐 잠깐만요. 이 거래량을 올려주고 거래량이 죽으면서 보죠. 올랐다가 거래량이 죽으면서 N자형 패턴이 나온 거예요. 이게 이렇게 N자형 패턴이 나온 겁니다. 근데 그 다음에 다시 조정이 나오는데 거래량이 더 N자형 패턴의 연속 N자의 패턴의 연속이라고 봐야 되고, 그 다음에 N이 됐고 거래량이 죽으면서 다시 내려와야 되는데 그게 아니고 조정이 위로 나왔다. 음봉이긴 한데 위로 나왔어요. 거래량도 없는데. 이 말은 뭐냐? 지금 위로 올라갈 더 여력이 있다고 저 보여요. 그래서 같이 한번 관심 종목 넣고 좀 봤으면 좋겠어요. 이렇게 될 때 어떻게 되는지. 저도 경험이 부족해서 잘 모르기 때문에. N자형 패턴이 나오고 상승이 나왔는데 거래량은 죽었는데 도지가 십자 도지가 위에서 생겼다? 파란 점선 구름대를 다 뚫고 지금 이백이십사 일선까지 뚫으면서 딱 안착해, 안착하는 모습으로 뭔가 이게 예사롭지 않다고 저는 느껴집니다. 즉, 그냥 제 추측이긴 하지만 그렇게 느껴져요. 그래서 메디콕스를 제가 과감히 어? 내일 한 주를 사서 <laughs> 결과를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나중에 공유를 해드릴게요. 그쵸? 이게 N자 패턴하고 파동 그 시세 나오고 거래량 죽으면 내려와서 조정이 나오는 게 일반적인데 위에서 조정이 나왔다. <clears throat> 뭔가 시사하는 바가 있다고 느껴집니다. 이렇게 됐고, 두 번째는 힘스. 계속 봤던 건데 볼까요? 크게 한번 볼까요? 크게 보면 이 박스권에서 돌고 있다고 보시면 돼요. 박스권의 가장 하단에 있다고 보시면 되고, 그래서 좀 타점 잡기가 좀 수월하지 않나 라고 생각이 되고, 음, 그래서 한번 볼까요? 이렇게 일, 저는 이렇게 일 번, 이 번 골파기 하고 올라올 것 같다 라고 보여지는데, 그래서 이 번에서 골파기가 나왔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. 그리고 매집봉 큰 거 하나 있고, 여기서도 지금 계속 거래량 터지면서 매집봉, 거래량 터지면서 매집봉, 거래량 터지면서 매집봉, 터질 때마다 조정 주고 오르고 조정 주고 오르고 조정 주고 오르잖아요. 그죠? 뭐다? 간다. 요 지금 횡보하던 요 자리가 매물대라고 걸린 것 같긴 한데, 한번 벌써 이미 뚫었고 요 자리면 간다. 요 추세로 봤을 때 요 자리에서 해보면 좋을 것 같다라고 했지만 요 자리가 올지 안 올지 모르겠어요. 이렇게 살짝 눌러줄 때 오면 좋은데 안 눌러줄지도 모르겠습니다. 얘도 마찬가지로 아, 파란 점선은 안 됐지만 구름대를 뚫었고 이백이십사 일선에서 맞고 떨어지긴 했네요. 음. 그래서 이번 자리에서 지금 뭔가 용 쓰고 있다. 올라가기 위해서 그런 자리를 보여주기 때문에 괜찮아 보입니다. 그래서 힘스도 이 차후에 차트가 어떻게 되는지 굉장히 궁금해요. 한번 같이 지켜보기로 합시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셀레믹스. 셀레믹스 이게 상장한 지 얼마 안 된 거예요. 이십, 이십 년 팔월에 했거든요. 이 추세를 딱 그으면, 딱 그으면 여기가 지금 반란군 자리예요. 요, 요 음봉이 딱 요 반란군이고, 요 최근 추세에서 요렇게 추세를 그으면 요만큼이 반란군인 거예요. 보시죠. 그래서 얘도 마찬가지로 뭐 밥그릇 패턴은 아니고요. 추세를 돌리는 강력한 힘이 나왔다. 네? 여기서. 그래서 음봉 나왔지만 여기서 거래는 더 터졌네요. 근데 얘가 지금 기준봉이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. 그래서 좀 하면 요 중심 잡고 타점을 잡아보면 좋지 않을까. 여기가 매수 타점이자 여기가 손절 라인, 그죠? 그렇게 볼 수 있겠죠. 요 사이가 파란 점선 구름대를 다 뚫어내고 눌러주는 자리이기 때문에 아, 뭔가 의미가 있는 자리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. 셀레믹스. 요것도 일반적인 밥그릇 패턴은 아니에요. 근데 이오육으로도 가능한 것 같죠, 그죠? 지금 육십일 선은 못 들었는데 이백이십사 일선까지 한 이십 퍼센트 정도 되니까 이평 때리기로 봐도 무방할 것 같은 느낌도 들어요. 그래서 이평 때리기 기법으로 봐도 좋고, 앞에 매집봉 달고 나서 조정을 위로 쳤다 아래로 내려오는 이 모습. 셀레믹스도 한 주도 사보도록 하겠습니다. 추후에 결과 어떻게 되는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시죠. 이렇게, 어, 검색기에 나온 종목을 볼 때 점점 이렇게 나가는 게 이렇게 점점 이렇게 발전되는 제 모습이 좀 신기해요. 거래량 터지는 거, 거래량까지 보고, 분, 분봉도 사실은 좀 보거든요. 근데 잘은 못 보는데 분봉에서는 큰 의미가 없네요. 여기서 의미가 있었네요. 아무튼 이렇게 세 종목 같이 봤고, 뭔가 지금 분위기가 달라진 종목들을 세 개 본 거예요. 결과 어떻게 될지는 같이 차후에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, 아, 잠깐만 이런 얘기 한 번도 안 했는데 좋아요와 구독 좀 눌러주세요. <laughs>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